안녕하십니까. 원종1동, 원종2동, 신흥동, 내동, 오정동, 대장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 부천정 구점자 시의원입니다. 굴포천을 부천항으로 건설할 필요성에 대하여 질의하겠습니다. 굴포천은 행정구역상 부천, 인천 부평구, 계양구, 서울 강서, 김포시가 해당되는 하천으로서 지난 2016년 12월 시민단체와 행정기관의 노력으로 국가하천으로 지정되면서 하천법에 의거 업무가 중앙에서 관장하게 되어 지방자치단체에서는 마치 우리 사무가 아니다라는 업무 구분으로 관심도가 떨어지지나 않을까 하는 본의원의 생각이 아니길 미리 말씀드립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굴포천은 일직선으로 아레밭길까지 연결되고 폭도 80m에서 100m가 되는 도시 공교로서는 거대한 하천입니다. 본의원은 3기 신도시로 추진되는 부천, 대장, 인천 계양 지역이 바로 굴포천을 경계로 하고 있어 이 하천을 신도시가 조성되는 환경적 요인이자 도시 발전의 기회 요인을 최대한 활용해서 부천의 미래의 명소가 되도록 부천시가 주도적으로 나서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시민단체와 지역신문에서 굴포천을 항으로 만들자고 시민의 뜻을 모으고 있는 중이며, 존경하는 박병건 의원님께서도 7대 의회 때 제안이 있으셨고 최근 지역신문과의 인터뷰에서도 주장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의원은 굴포천을 소형 유람선이 오갈 수 있는 부천항으로 건설하여 부천의 가치를 높이고 미래 세대의 중요한 자산으로 물려주는 것이 우리들의 책무가 아닌가 해서 기본적인 상황을 시장님께 질의하니 주말을 이용하여 관계 공무원들과 자전거를 이용하면 2시간 정도면 답사할 수 있어 현장을 직접 살펴보신 후 본의원의 질문을 넘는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하천법에서 정한 굴포천의 하천 기본계획서 주요 부분만 요약해서 제출해 주실 것. 둘째, 국가하천으로 지정된 후 2021년 11월 현재 굴포천에 대한 국토부의 재정적 지원 사항을 연도별로 밝혀주실 것. 셋째, 국가하천 지정 후 친수구역 지정고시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제시해 주길 바라며, 넷째, 아라뱃길에서 바닷물을 끌어와 소형 유람선이 드나들 수 있는 타당성 검토 용역을 국토교통부에 금년 말까지 건의해 주시길 바라며, 다섯째, 20대 대통령 선거 일정에 맞추어 여당과 제1야당 선거 캠프에 부천시의 공약 상황으로 본 내용을 건의할 용의가 있는지 답변 바랍니다. 끝으로 본의원이 답사한 교량 모습을 사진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1번 장면은 호수마을 뒤편 모습으로 낚시하는 시민들이 있습니다. 2번은 굴포천의 첫 번째 교량으로 경인고속도로 인천 부천간입니다. 3번은 외곽순환도로 부천 경인고속도로 인터체인지 모습이며, 4번은 인천 부천 간 산업도로 교량으로 천상교라 합니다. 5번은 인천에서 오정동 방향 봉오대교 교량이며, 6번은 대장동 공영차고지 뒤편 중앙교 자전거 쉼터입니다. 7번은 박촌교, 박촌1교가 거의 같이 있습니다. 부천자원순환센터 서쪽편입니다. 8번은 당미교, 계양 쪽에서 동양동 방향입니다. 9번과 10번은 벌말 상하교 앞 수위조절 구조물입니다. 본의원이 살펴본 바 경인고속도 교량이 수면에서 약 8m, 교량 사이는 약 10m 정도이고 나머지 교량들의 교각 사이는 약 10m, 수면에서 높이도 높아서 소형 유람선의 통과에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굴포천 자전거 대여소 화장실 관련입니다. 우선 사진으로 보겠습니다.
굴포천에서 아래뱃길을 잇는 자전거 진입로입니다. 이곳에는 자전거 대여소, 공기주입기, 먼지털이 등이 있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자전거를 대여해서 라이딩을 나갑니다. 자전거 동호인들이나 일반 시민들이 이곳을 경유해 잠시 쉬면서 공기 주입도 하고 자전거 점검도 합니다. 아쉬운 점은 화장실이 없어 한참 걸어서 주유소를 이용하거나 아래뱃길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하게 되는데 여기까지는 상당히 먼 거리입니다. 이곳을 이용하는 많은 시민과 동호인들이 화장실이 없어 어려움을 호소하는 민원이 많은 바 시장님께서는 관계 공무원들과 현장을 보신 후 답변 바랍니다. 이것으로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부천 시민 여러분, 코로나19 여전히 심각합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얼마 남지 않은 신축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